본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눌릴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 하는 것이고 또 그 마음 안에 들어있는 것, 채워지는 것도 또한 실제입니다. 우리 마음이 외적인 환경과 또 상황들에 의해서 변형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마음이 눌릴 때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내 마음이 눌릴 때 다윗이 처한 상황이 지금 어떤 형편이었는가? 마음이 눌려서 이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그런 형편이라는 겁니다. 이 타이어에 적당한 공기압이 있으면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가 있지만 못이나 또 유리 조각에 찔려서 이 펑크가 나게 되면 압력이 떨어지게 되고 이 정상적 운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러할 때는 떨어진 압력을 채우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우리 마음이 눌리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울 것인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눌린 것만큼 다시 회복하고 채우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눌릴 때 무엇으로 또 어떻게 채워야 될 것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이 눌려진 마음에 기도의 압력을 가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게 되면 보통 하는 말처럼 이 멘탈이 깨지게 되면 평소에 하지 않던 실수도 하게 되고 또 그러한 조급함 때문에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떤 사건이나 또는 사람 때문에 우리 마음이 눌리게 되고 또 무너지게 될 때 그만큼 다시 팽창시켜 나가야 됩니다. 이 시편 61편의 배경은 다윗이 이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하는 시점에서 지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상황에서 다윗의 이 내면을 살펴보게 되면 우리아를 죽였다는 죄책감, 밧세바를 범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눌림, 또 나단 선지자로부터 책망받은 그런 영적 무거움, 아들에게 쫓겨나서 맨발로 도망치는 그런 애통하는 마음, 또 대적들로부터 받는 그런 조롱, 부끄러운 마음이 혼합되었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다윗의 마음을 눌러서 이 정상적인 사고, 또 행동을 하기 어렵게 만든 겁니다. 이러한 때 그가 취한 행동이 무엇인가? 주께 부르짖고 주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1절에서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기도에 유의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간절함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자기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도 자신의 원통한 사정을 알게 하려고 이름을 부른다든지 혹은 욕을 한다든지 이 주목을 끄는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 2절에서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내 마음이 눌릴 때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신의 입장을 살피게 되니까 여러 모양으로 압박을 받고 있고 또 자존감도 떨어져 있고 또 때로는 이 자랑할 만한 것도 없고 부끄럽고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 마음이 눌림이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도움을 구한 겁니다. 우리 마음이 눌리고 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당할 때 그 큰 무게만큼이나 강한 기도의 압력을 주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의 압박을 통해 마음의 회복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문제를 당하건 혹은 어떠한 시험이 우리에게 임하건 그때마다 마음이 눌릴 때 눌린 만큼이나 우리가 주께 부르짖어 회복된 마음으로 시험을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눌린 채로 있지 말고 눌린 채로 있으면 정상적인 행동이 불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현실적인 상황들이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우리는 다시금 강한 기도의 압력으로서 평평해진, 더 넓어진 마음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또 우리 마음이 눌릴 때 무엇으로 어떻게 채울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야 됩니다. 지게에 많은 짐을 싣고 있어도 이 받침만 잘 괴어놓으면 쓰러지지 않고 오랫동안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누를 정도로 큰 짐이 우리에게 놓여 있어도 내가 하나님으로 버팀목을 삼고 피하여 있으면 최소한의 피해로 반전을 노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피하여 내가 버티고 인내하고 이 재앙의 시기가 지나기까지 거하겠다고 말하고 있는데 3절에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이 견고한 피난처요 망대라고 하는 것인데, 보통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 이 책상 밑에 들어가라, 혹은 학교에 있을 때 교탁 밑에 들어가라, 그렇게 매뉴얼을 가르칩니다. 물론 밖으로 도망치는 것이 안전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에는 이 단단한 물체가 있는 것 밑으로, 그 위에서 물건을 떨어져도 무너지지 않을 만한 그런 것 밑으로 들어가라 라고 보통 그렇게 가르칩니다.
주께서 우리의 견고한 망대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의 때, 또 우리 마음이 눌릴 때 최소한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뼈대와 같은 주의 보호 아래 피하여 들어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아무 때나 본인이 나오고 싶을 때 나오는 게 아니고 회복될 때까지 침상에 누웠다가 회복된 이후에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의 눌림이 있을 때, 또 아픔이 있을 때 내가 나오고 싶을 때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피하여 영적 강성함을 얻을 때까지 머물러야 됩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주께로 공급을 받고 그의 말씀을 먹고 영적인 강성함을 얻어야 됩니다. 다윗은 주의 피난처가 자신의 영원한 거처가 되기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4절에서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내가 주의 날개 밑에 피하리다. 그의 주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자기 안전하고 또 이 견고한 망대가 되어서 나를 지켜줄 것인데, 다윗은 말하기를 주의 장막이 나의 영원한 거처가 되기를 원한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음의 눌림에서부터 자유로울 것이요, 해방될 것이요, 그 어떤 것도 그 마음과 영혼을 짓누르지도 못하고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빼앗아가지도 못할 거라는 겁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여 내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라. 하나님 우리 영원한 피난처가 될 때 그 힘으로 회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로 눌릴 때가 있으나 여러 가지 큰 짐이 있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으로 마음이 눌릴 때, 그때 기도의 압력을 통하여서 더욱 팽창시킬 것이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서 더 이상 해할 수 없는 그러한 주의 보호 아래 들어가 영원한 거처로 삼고 우리의 평안함 가운데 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